안녕하세요. 오늘은 폭스바겐 ID4 재고 리스트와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 3월은 분기 마감을 한 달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할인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폭스바겐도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고 딜러사마다 재고 수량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인 금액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인기 있는 색상의 재고는 지금처럼 할인이 좋을 때에는 가장 먼저 소진되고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미리미리 문의를 주셔야 저희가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드러사의 드러분들과 제휴되어 있으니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드러사의 재고와 할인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구매 조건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유선상으로 안내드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수입차 유통 구조와 드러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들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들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월런 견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들러사별로 직접 알아보시는 게 귀찮으시기 때문에 대부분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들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업체들이 광고업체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광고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라인척 하는 연기자들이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중요한 건 광고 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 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A 들러서로 판매했을 때 50만 원이 남고 B 들러서로 판매했을 때 100만 원이 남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100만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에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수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